십일 절에서는 중보기도의 능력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너희도 우리를 위하여 간구함으로 도우라. 이는 우리가 많은 사람의 기도로 얻은 은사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이 우리를 위하여 감사하게 하려 함이라. 성도 간의 중보 기도는 큰 힘이 있으며 하나님의 응답을 빠르고 강력하게 경험하게 하는 기도의 기도입니다. 이십 절 말씀에서 하나님의 신실하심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얼마든지 그리스도 안에서 예가 되니 그런즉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아멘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느니라. 하나님의 약속은 영원히 변하지 않으며 그리스도를 통해 확실히 성취된다는 사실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십일 절부터 이십이 절 말씀을 통해 성령의 보증과 그 능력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십일 절부터 이십이 절 말씀은 성령이 내 안에 있으면이라는 제목으로 좀 더 자세하게 다른 영상으로 올려놨으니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를 너희와 함께 그리스도 안에서 굳건하게 하시고 우리에게 기름을 부으신 이는 하나님이시니 그가 또한 우리에게 인치시고 보증으로 우리 마음에 성령을 주셨느니라. 고린도후서 일 장 이십일부터 이십이 절 말씀을 통해 성령은 하나님의 약속이 반드시 이루어질 것이라는 보증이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요약해드리자면 고린도후서 일 장은 고난 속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위로와 신실하심을 강조하며 우리의 고난이 단순한 시련이 아니라 하나님을 더욱 의지하게 하는 도구임을 가르쳐줍니다. 또한 기도의 능력과 하나님의 변함없는 약속, 성령의 보증을 통해 신앙의 확신을 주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통해 우리가 고난 중에도 하나님을 신뢰하고 받은 위로를 나누며 변함없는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붙들어야 합니다.